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코드네임입니다. 두 팀으로 나누어서 경쟁을 하게 되는 단어 추리 게임입니다. 그럼 구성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규칙서가 하나 들어있고 여러 종류의 단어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힌트를 주는 팀장이 이걸 보고 힌트를 줄 수 있도록 하는 열쇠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모래시계가 하나 들어있고 열쇠 카드를 여기에 꽂아서 다른 팀원들은 볼 수 없게 하는 고정판이 들어있습니다. 게임이 진행되면서 단어 카드 위에 이런 타일들이 올라가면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빨간 팀과 파란 팀 두 팀으로 나누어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구성물 소개는 끝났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가운데에 단어 카드를 5 곱하기 5 형태로 25개를 랜덤으로 펼칩니다. 그리고 두 팀으로 나누어 빨간 팀은 왼쪽, 파란 팀은 오른쪽에 앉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각 팀에서 팀장을 뽑습니다. 팀장은 이 앞쪽에 두 팀의 팀장이 같이 앉습니다. 그래서 이 열쇠 카드를 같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파란 팀이든 빨간 팀이든 열쇠 카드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려서 팀장들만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빨간 타일 8개, 파란 타일 8개를 가져가고 열쇠 카드를 뽑았을 때 이 주변에 빨간 빛이 빛나면은 빨간색 팀부터 먼저 시작하라는 뜻이고 빨간색 팀이 찾아야 될 요원이 하나 더 많게 됩니다. 그러면 이 하나를 빨간색 쪽으로 주면 되고 열쇠 카드 중에는 주변이 파란색으로 빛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요원이 파랑팀으로 가고 파란색 팀 먼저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행인 타일이고 여기는 암살자 타일입니다. 암살자 타일의 위치에 있는 단어 카드는 절대 뽑으면 안 되죠. 모래시계는 기본 규칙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어떤 한 팀에서 시간을 너무 오래 끈다고 한다면 모래시계를 넣어서 시간 제한을 두고 찾도록 규칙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게임에서는 모래시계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세팅이 끝나고 이제 플레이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네임은 두 팀으로 나누어서 25개의 오픈되어 있는 단어 카드 중에 우리 팀의 요원에 해당하는 단어 카드를 모두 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렇게 먼저 요원을 다 찾았을 때 그 팀이 승리하게 되고 요원의 위치는 각 팀의 팀장만 볼 수 있는 이 열쇠 카드에 나타나 있습니다. 현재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면 왼쪽 두 개는 행인 타일이 되고 여기 네 개가 빨간색 요원 타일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은 이렇게 파란색 요원이 되겠죠. 여기 위치에 나와 있는 그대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X로 되어 있는 부분은 현재 폭탄이라는 단어 카드입니다. 만약 어떤 팀이든 이 카드를 고르게 되면 즉시 그 팀은 패배하게 됩니다. 따라서 암살자 위치에 있는 단어 카드는 절대 고르지 않도록 힌트를 주어야 됩니다. 열쇠 카드 주변에 빨간색으로 빛나기 때문에 빨간 팀부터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팀 팀장은 이 열쇠 카드를 보고 우리 팀 팀원이 빨간색 위치에 있는 단어 카드를 고를 수 있도록 힌트를 주어야 됩니다. 힌트를 주는 방법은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와 연관된 단어를 힌트로 줍니다. 예를 들어 지금 빨간색 위치가 네 군데죠. 도시와 연관된 단어 서울 이렇게 힌트를 줄 수 있고, 그리고 연관된 단어가 한 개라면 서울 1 이렇게 힌트를 줍니다. 그러면 서울과 관련된 단어 하나만 찾으라는 뜻이 되고, 만약에 한 번의 힌트로 여러 개의 단어를 고르게 하고 싶다면, 예를 들어 도시와 카지노 동시에 고르게 하고 싶다면 강원랜드 정선이란 힌트를 줍니다. 우리나라 강원랜드가 정선에 있죠. 그러면 도시와 카지노 이렇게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팀장이 의도한 거는 이 두 단어 카드를 고르게 하는 거여서 정선 두 개 이렇게 힌트를 줍니다. 이렇게 연관된 단어의 개수가 많을수록 뒤에 숫자를 붙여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한 번 힌트를 줄 때 많은 카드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유리하겠죠. 연관된 단어를 이야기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룰북 뒤편에 보면은 반드시 지켜야 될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어의 뜻과 연관된 힌트만 가능합니다. 글자의 개수, 자음, 모음, 위치 이런 거를 설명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힌트의 숫자를 힌트 자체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뒤에 숫자 붙이는 거는 개수로만 사용하지 그 숫자를 이용해서 힌트를 주는 것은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말만 가능하고, 네 번째로 공개된 코드네임은 힌트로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적혀져 있는 똑같은 단어를 힌트로 줄 수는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공개되어 있는 단어의 일부를 힌트로 줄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도로를 선택하게 하기 위해서 고속도로로 힌트를 줄 수는 없습니다. 도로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단어가 나중에 타일로 덮어지게 되면은 덮인 단어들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드시 5가지를 지켜가면서 힌트를 주게 되고, 미리 플레이를 하기 전에 정하면 좋을 규칙도 나와 있습니다. 뭐 합성어를 인정해주자 말자 이런 거 정해도 되고, 고유명사를 해도 되냐 안 되냐, 준말이나 약자를 사용할까 말까 이런 것들을 게임하기 전에 미리 정해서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같은 팀원이 팀장이 준 힌트를 듣고 카드를 찾는데 추리는 한 번씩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맞았다면 팀장이 여기에 빨간색 타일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팀 카드가 맞다면 찾아야 될 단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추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밤을 골랐습니다. 밤은 열쇠 카드에 보면은 빨간색 팀 단어가 아닙니다. 행인 단어죠. 그렇게 되면 행인 타일을 여기에 올려놓고 파란색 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카지노를 골랐다면 빨간색 타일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두 개의 단어를 다 찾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추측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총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팀장이 외친 숫자에 플러스 1만큼 도전을 할 수 있고, 그 중간에 행인을 고르거나 상대팀 단어를 골라버리면 상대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물론 암살자 단어를 고르면 바로 게임이 끝나죠. 그 다음에 힌트는 정선 둘 이렇게 줬지만 한 번만 추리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 팀에서 최소한 한 번 추리한 다음에 그만 추리한다고 선언을 했을 때 넘어가게 되고, 추리를 하다가 행인이 등장하거나 상대편 단어를 고르게 되면은 상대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이 번갈아 가면서 차례를 진행하게 되는데, 게임은 언제 끝나냐면 한 팀의 요원들을 모두 찾았을 때 게임이 끝나게 되고 그 팀의 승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코드네임은 이렇게 두 팀으로 나누어서 4명 이상이 플레이를 해도 되고 2명이나 3명이서 플레이를 해도 됩니다. 2명 규칙은 둘이 같은 팀이 되어서 한 명은 팀장, 한 명은 팀원이 되어서 힌트를 찾으면 되고, 3명이서 플레이를 진행한다면 한 명이 코드마스터가 되고 두 사람이 서로 다른 팀이 되어서 경쟁을 하는 규칙으로 변형하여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코드네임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n his pocket.